일 학년 일 학기 통합교과 여름 일 단원 우리는 가족입니다. 우리는 가족입니다. 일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지난 시간에는 고마운 가족들을 떠올려보고 그 고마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방법으로 카드를 만들어 전하는 것도 알아보았어요. 제제는 그때 만든 카드 잘 전달해 드렸나요?
그럼요. 할아버지 할머니께 전해드렸더니 활짝 웃으시며 고맙다고 하셨어요.
카드를 받은 할아버지 할머니도 좋으셨겠지만 제제도 기분이 좋았겠는걸요? 이렇게 고마운 마음은 표현하고 나눌 때 더 커진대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도 평소에 고마운 마음을 자주 표현할 수 있도록 해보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카드를 써서 고마운 마음을 표현해 보았다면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지 알아보려고 해요. 제제는 친척들에게 도움을 받아 고마웠던 일이 있었나요?
음, 전 두발 자전거를 못 탔는데 외할아버지랑 이모께서 가르쳐 주셔서 금방 배울 수 있었어요. 그때 기분도 좋고 할아버지랑 이모께 감사한 마음도 들었어요.
그랬군요. 일 학년 친구들도 제제처럼 가족이나 친척들에게 도움을 받고 사랑을 느꼈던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고마운 가족이나 친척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할 수도 있고, 우리 친구들이 가족이나 친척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있답니다. 어떤 것을 할 수 있을까요?
바쁜 엄마를 도와드릴 수 있어요. 엄마가 식사 준비하실 때 숟가락이나 젓가락 놓는 걸 도와드리니까 좋아하셨거든요.
맞아요. 식사 준비를 하거나 부모님이 집안일을 하실 때 우리 친구들이 도와드릴 수 있겠지요. 부모님이 해주신 음식을 맛있게 먹고 나서 함께 정리할 수도 있고요. 또 할 수 있는 일이 있을까요?
주말에 제가 방을 깨끗하게 정리하니까 엄마 아빠가 칭찬해 주셨어요.
그래요. 여러분들 방을 스스로 청소하고 정리정돈하는 것도 가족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할 수 있어요. 참, 형제자매가 있다면 싸우지 않고 사이좋게 지내는 것도 가족을 위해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멀리 사는 가족이나 친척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 있을까요?
음, 자주 전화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이야기해 주었어요. 제제 말처럼 자주 연락을 드리거나 시간이 될 때 찾아뵙는 것도 가족이나 친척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혹시 어려운 일이 있거나 아픈 가족이나 친척들에게는 위로를 해드릴 수 있지요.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 우리 일 학년 친구들이 가족들을 위해 할 수 있는 일이 정말 많네요. 지금 공부한 것들을 잘 기억하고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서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내가 가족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찾아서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노력 덕분에 가족과 친척들이 더 화목하게 지낼 수 있지 않을까요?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은 자주 보기 어려울 수 있어요. 또 자주 보는 가족들이라도 쑥스러운 마음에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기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에는 새로운 방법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제제는 영상편지라는 거 본 적 있나요?
아, 텔레비전에서 봤어요.
제제가 텔레비전에서 봤던 그런 영상편지를 만들어서 보내는 거예요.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쉽게 동영상을 찍을 수 있고 그 동영상을 전송할 수 있으니까 가족들이나 친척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간단하게 적어서 영상편지를 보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제는 누구에게 영상편지를 보내고 싶나요?
음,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께 보내고 싶어요.
왜 할머니, 할아버지께 보내고 싶은가요?
어렸을 때 저를 돌봐주시고 예뻐해 주셨거든요.
제제는 사랑을 많이 받아서 좋았겠어요. 그럼 할아버지 할머니께 뭐라고 보내고 싶어요?
음, 할아버지, 할머니, 저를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사랑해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제 할아버지 할머니가 엄청 행복하시겠어요. 우리 친구들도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 가족이나 친척들을 떠올려 보고 영상편지를 만들어 보세요. 할 말을 미리 적어놓고 그 글을 보고 읽어도 좋고, 말하는 것이 부끄럽고 자신이 없다는 친구들은 스케치북에 전하고 싶은 말을 적어서 영상편지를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일 학년 친구들과 지금까지 우리는 가족입니다를 주제로 공부해 왔어요. 우리 친구들은 선생님과 공부했던 내용 잘 기억하고 있나요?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제제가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어, 가족들을 부르는 말도 배우고 가족과 즐거웠던 경험을 떠올려 보기도 했어요. 참! 가족들끼리 지켜야 할 예절에 대해서도 배웠어요.
잘 기억하고 있네요. 우리는 가족입니다 주제를 마무리하면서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가족과 친척에 어울리는 노랫말을 지어 노래도 불러보려고 해요. 그럼 노래를 먼저 들어볼까요? 노래 제목은 우리 형제입니다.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의 형제, 우리 집엔 나와 언니.
잘 들어보았나요? 노랫말 속에 어떤 가사가 나오는지 제제가 이야기해 볼까요?
나무 형제, 별이 형제, 나와 언니 이런 노랫말이 나와요.
잘 이야기해 주었어요. 선생님이 노랫말을 읽어줄게요. 우물가엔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이 형제, 우리 집엔 나와 언니. 이런 노랫말이에요. 우물 근처에 나무들이 서 있는 모습이 꼭 형제 같다는 뜻이고 밤하늘에 총총 떠 있는 별들이 형제 같다는 뜻이겠지요? 이 노래에는 어떤 뜻이 담겨 있는 것 같나요?
사이좋게 지내는 형제의 마음이 담긴 것 같아요.
그래요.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 가족들이 옹기종기 모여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이 그려지는 것 같네요. 그럼 우리 일 학년 친구들도 사이좋은 가족들의 모습을 떠올리며 노래를 들어볼까요? 이번에는 노래를 들으며 몸으로 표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노래의 장단에 맞추어 무릎을 굽혔다 폈다 해보기도 하고 양팔을 벌려 어깨를 들썩이며 들어보기도 해보세요.
우물가에 나무 형제, 하늘에는 별의 형제, 우리 집엔 나와 언니.
와, 잘했어요. 신나는 장단에 맞추어 몸이 들썩들썩하지 않나요? 우리들이 가족과 친척에 대해 공부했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가사를 바꾸어 불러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아요. 제제는 노랫말에 어떤 가족이나 친척을 넣고 싶나요?
음, 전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저, 동생을 다 넣고 싶어요.
그렇게나 많이요? 그럼 어떻게 가사를 바꾸어서 부를 수 있을까요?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나 동생, 사이좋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빠, 엄마, 나, 동생, 사이좋은 우리 가족. 잘했어요. 우리 일 학년 친구들도 여러 가족과 친척들의 모습을 떠올리면서 노래 가사를 바꾸어 불러보세요. 이 노래는 전래동요니까 소고로 장단을 치며 부르는 것도 재미있을 거예요. 소고는 손잡이가 있는 작은 북으로 채로 쳐서 소리를 낸다고 했어요. 소고는 왼손, 소고채는 오른손에 쥐고 치는 거라고 이야기했던 것 잘 기억하고 있지요? 친구들과 함께 한쪽은 소고로 장단을 치고 다른 한쪽은 노래를 불러보는 활동도 해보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선생님과 우리는 가족입니다를 주제로 공부했는데 우리 친구들은 공부를 하면서 가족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었나요? 친구들이 배웠던 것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요. 그동안 배웠던 것을 마무리하면서 공부했던 내용 중에 기억나는 것 몇 가지를 골라 가족 책으로 만들어 보거나 고마운 가족이나 친척에게 감사의 선물을 준비해 보는 것도 뜻깊은 활동이 될 것 같아요. 선물은 꼭 돈으로 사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중에 어버이날 부모님께 효도 쿠폰을 만들어 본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 효도 쿠폰처럼 가족들에게 안마해드리기, 재미있는 공연 보여드리기 같은 이용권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으니까요. 다음 시간부터 일 학년 일 학기 통합교과의 마지막 주제, 여름나라를 함께 공부해 보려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여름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무더위? 아니면 신나는 물놀이? 벌써부터 여름방학이 기다려진다고요? 더운 여름에도 신나게 노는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그려지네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게 공부해봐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